로고스 이월 성찬 예배를 준비하는 수요일 말씀 묵상, 요한 일 서 일 장 일 절. 이 글은 생명의 말씀에 관한 것입니다. 이 생명의 말씀은 태초부터 계신 것이요, 우리가 들은 것이요, 우리가 눈으로 본 것이요, 우리가 지켜본 것이요, 우리가 손으로 만져본 것입니다. 아멘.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는 말씀이 있습니다. 사실 현대는 듣는 것도 중요하지만 보는 것이 훨씬 중요한 시대가 되었습니다. 만약 오늘의 표현으로 바꾼다면 믿음은 듣고 보는 것에서 나옵니다 라고 덧붙여져야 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믿음은 들음에서 난다는 말이 예전에는 정확하게 맞았을지 모르지만 오늘의 세태는 약간 부정적입니다. 왜냐하면 듣는 것이 너무 많아졌고 보는 것도 너무 많아졌기 때문입니다. 더욱이 제대로 된 이야기를 듣기보다 또 제대로 된 것을 보기보다 엉터리 이야기들이 많아도 너무 많아졌기 때문입니다. 저는 요한 일서의 기자가, 기자가 고백하는 이 고백을 깊이 수십 번 되새겨 봅니다. 이 생명의 말씀은 우리가 들은 것이요, 우리가 눈으로 본 것이요. 여러분, 내가 들은 것 가운데 또 내가 본 것 가운데 생명이 담겨 있나요? 그러면 그것은 진짜 말씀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지만 생명이 없다면, 생명이 담겨지지 않았다면 하나님의 말씀일 수 없습니다. 그래서 확인해야 합니다. 내가 이 말씀을 들을 때 내 영이 생명을 얻고 있습니까? 오늘 나에게 허락하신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